적을 처치했습니다.
뭐야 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나와. 근데 바드가 왜 나보다 레벨이 높지? 이거 앞비전을 참아? 그렇지, 참을 수가 없지. 아 잠깐만, 왜 벽공 안 들어가?
적을
어, 따긴 땄다. 이거 내가 실수했다. 종 먹으면 경험치 올라요? 완전 사기인데 그러면? 종만 먹고 다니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러면은 원딜 혼자 키우고 삼신기 나오면 하드 캐리한다. 이즈리얼은 물약이 없다. 저거 짤짤이 견제만 넣어도 아무것도 못해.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게 아니 이거
적을
왜 끌리지? 나 왜 끌리는 건지 모르겠어. 이거 판정을 모르겠어. 미안. 죄송. 그 끌리는 범위를 완벽하게 알고 있나봐. 싹 다 끌리네? 내가 구르기를 스킬 피하는 용도로만 써야 되겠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죽였다 이거. 베인을 무리로 더블 킬 땄어. 어시 없는 게 좀 아쉽네. 바드가 나를 버렸어.
제압되었습니다.
쟤도 또 오는데? 왜 이렇게 죽을 것 같지? 라인전 사리기 싫은데. 싸우면 그냥 이기는데.
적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건 진짜 예술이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바드 예술이다.
적 사라집니다.
아, 얘 언제까지 사려야 되는 거야. 이거 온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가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야, 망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이것들 얼마나 잠복해 있는 거야. 올 건 빨리빨리 오든가. 진짜 한 대로 킬 따시려고 다 대기하고 있네. 원컴 메자이 14. 그냥 2 한방이야. 안 되구나. 벽궁을 썼는데 너무 느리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시선 끌기 좋았다. 이게 베인이지. 걸었다. 살려줘. 있어봐, 있어봐. 내가 다 보고 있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야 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나와.
Triple kill. 제압되었습니다.
바로 들어와서 싸워야지. 이제 기다리네. 초시계는 가면 안 돼요. 베인으로 초시계 가는 건 너무 겁쟁이야. 야, 에즈리얼 1kill 7death 14어시다. 저런 애한테 져야 돼? 아니 완전 숟가락이잖아. 킬 딸 생각은 전혀 없고 뒤에서 Q짤짜리만 넣는. 벽에 박히면 죽어야지.
아군이
묶어. 이거 죽였다. 야, 아무것도 없다. 나이스. 제드가 근데 생각보다 잘 컸어. 어째서 제드 정글을 잘하는 거지? 나 이거 꼭 먹어야 되겠어. 나 이거 먹고 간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클레드랑 이블린은 이렇게 말하겠지만 바드는 나의 진실을 알아. 여기 나의 정체를 아는 건 바드밖에 없나?
살 중입니다.
지렸다. 어떻게 된 거야? <laughs> 방금 개 무서웠다. 뭐가 엄청 많이 날라왔는데 한 개도 안 맞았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베인이 뭔 탱커야 이거? 왜 이렇게 단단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어떻게 아까부터 계속 따라붙지? 나한테? 얘네들 풀핀 게 너무 신기해. 어떻게 풀피야? 이거 너무 나만 바라보네? 딱 알았다. 이번 판에 살 수 있는 아이템은 얼망이다. 아니 잠깐만, 내가 이렇게 죽어야만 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이블린이 없어서 내가 저렇게 죽을 수밖에 없었구나. 나이스. 이블린 설거지. 적팀 잘했어. 내 베인을 딴 거 자체가 잘한 거야. 나 원래 절대 안 죽는데? 침착하게 하면 돼. 다 이길 수 있어. 몸으로 한번 검사를 해보자. 먹고 있는지. 이거 먹었다. 그러면 지금 여기 있네. Nice. Top이 아주 맛집이지. 파밍해 파밍해. 나 때리지 말고. 미니언 먹어야지 자크.
플래시 빼주고 자크가 텔포가 없으니까 아래 싸움은 빌어야 되겠다. 이거 잘 싸우면 우리가 이겨. 카서스가 6렙이라. 어? 자크 내려갔네? 이러면 나도 빨리 내려가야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고, 카서스 왜 이렇게 망했냐? top에서 그렇게 이득 보고. 이게 레드가 없으면 용이야. 어? 벌써 먹었어? 얘 노플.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이스. 이번 판은 쉽게 이기겠다. bottom 032 업을 수 있어. 자크 뭐하니? 어? 이거 딴 거 같은데?
적 더블 킬.
큰일 났다. 이거 망했는데. <laughs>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이거 내가 에코까지 죽였어야 됐는데 못 죽인 게 크다. 자크가 동네 북같이 보여도 저 나중에 점프하면 잘 뛰면 난리나. 한타 개박살내. 자크는 참고 있다야 지금. 어? 이거 될 것 같은데 이거는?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이 미쳐 날뛰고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진짜 잘 싸웠다.
적을
왜 또 까불다 죽어 임마! 안 까불면 되는데.
와, 잠깐만, 이거 너무 위험했다. 나는 트타 못 죽이는데? 이거 어쩌면 좋지? 이거 트타 누가 죽여줘야 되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거 죽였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나이스.
적은 전설적입니다. 적을 처치.
나이스. 나 살 수가 없네? 왜 안 먹어? 굳이 딸 필요 없잖아. 얘 엄청 세단 말이야. 그리고 요네가 더 쌤. 이건 알 수가 없어. 이거 알면 맵핵이다 진짜. 나이스. 깜짝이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거 우리 너무 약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루시안 세졌다.
Double kill.
루시안 보여주는구나 드디어.
Triple.
나이스! 이거 끝났다. 이제 3톱이야. 원래 2톱이었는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슬로우 걸었고. 어? 나 궁 눌렀는데. 아니 왜 안 써져? 피가 한 방에 빵 나갈 때 그 경우에만 내가 맨날 못 쓰거든?
적을 처치.
이게 못 쓰는 게 아니라 안 써주는 것 같아. 항상 못 쓰는 거 보면은 반피가 한 방에 터질 때야. 나 어떡해?
적을 처치. 적을 당했습니다.
이거 bottom 날라가요. 일단 밀어. 일단 억제기까. 자크? 너 진짜 그러다 뒤지는 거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내 데미지 보여?
적을 처치.
아야, 나 그냥 죽을란다. 트타가 내가 볼 땐 최고의 카운터야. 뭐 카이사, 베인이라고 하지만 그게 달아있는 건 트타야. 너무 멀리 날라가. 이게 16렙 찍으면은 더 길어지지 않나? 어? 요것은 조금 안 좋은데요? 우리 카서스 파밍하는데? 하지만 죽도의 요네였죠? 쉽게 죽지 않는다.
아! 오, 살았다! 아! 아, 이거 사거리 너무 길어. 어? 이거 할만해, 할만해.
적을 처치.
카서스 울어! 카서스 울어! 죽여야 돼, 이거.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오? 나이스. 캐리. 에마파는 압도적이다. 요네도 잘했지만 결국에 트린에 의해 모든 각이 만들어졌어. 역시 카서스 딜량 주작. 딜량 주작은 카서스 이즈리얼 못 따라가지. 얘네들은 딜량을 너무 주작해. 어떻게 저렇게 높지? 오늘 저녁 영상도 없어요. 랭게임 하면은 그게 없어. 영상감이 없어. 보내줄 게 없더라. 왜긴 왜야. 다 못하니까 그러지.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